자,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를 저는 이름 명자를 써서 명사로 부르게 했었죠. 그죠? 그래서 명사는 영어로 noun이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n이라고 적으면 명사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명사 종류 많이 있어요. 근데 토익 시험에서 너 오피스가 보통 명사인 거 아냐 모르냐? 뭐 그걸 묻지는 않습니다. 그죠? 오피스가 사무실이란 뜻을 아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단어 공부 열심히 하시는데 음, 한 가지 종류는 중요했었습니다. 우리 같이 봤었는데 요거 기억나세요? 고유명사입니다. 고유명사 몇 개밖에 없는 거? 한 개밖에 없는 거. 뭐로 시작한다? 대문자로 시작한다. 기억하고 계세요? 자, 이런 걸 보고 나서 내가 어, 서울 National University잖아요. 그래서 서울의 국가의 대학교 해석하고 계시면 안 돼요. 다 뭐로 시작해요? 대문자로 시작하니까 아, 고유명사구나. 학교 이름 중에 하나구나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오케이? 자, 토익 시험은 시간이 남을까요? 모자랄까요? 굉장히 모자랍니다. 그래서 해석 안 할 건 안 하셔야 돼요. 그래서 고유명사는 이렇게 학교인지 회사인지 병원인지 종류만 알고 넘어가시면 돼요. 그 개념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명사의 접미사 벌써 지겨우신가요? 그럼 성공인데요. 자, 같이 하실게요, 여러분. tion, ness, ons, ment, t. 자, 같이 한번 계시. 자, tion, ness, ons, ment, t. 벌써 까먹으신 거 아니죠? 소리 내셔야 됩니다. 자, 얘들은 명사의 접미사로서 단어가 이 발음으로 끝나면 명사를 그랬죠. 이거 보이세요? 갑니다. 나 이거 풀고 싶어. 풀고 싶은데 어, 우리 고민하고 생각해 보세요. 자, of 이하 전명구. 전명구는 지우기로 했잖아요. 자, 지웠더니 앞에 뭐가 보이세요? the도 있고요. 또 이게 뭐가 보이세요? 동사 보이시죠? 동사부 무슨 자리예요? 주어 자리. 주어 자리 뭐 넣기로 했어요? 명사 넣기로 했잖아요. 그러면 tion으로 끝난 D를 첫 번째로 의심하셔야 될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접미어 중요하니까 tion, ness, ons, ment, t로 끝난 뭐다? 명사라는 거. 다시 얘기하는데 명사의 형태는 더 많아요. tion, ness 말고 더 많은데 시험에 잘 나오는 이 다섯 가지를 숙지하셔야지 답도 빨리 찾고 자리도 빨리 끊을 수가 있습니다. 꼭 명심하셔서 익숙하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외로운 명사로 좀 유치하게 타이틀 지었는데 어, 영어, 특히 토익에서는 명사를 혼자 두지 않아요. 앞뒤에 뭐가 막 붙거든요. 첫 번째는 한정사라는 게 붙습니다. 지난 시간에 살짝 봤었는데 대표적으로 소유격, 그리고 a, 그리고 the까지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한번 외쳐볼까요, 여러분? 소유격 a the. 다시, 자, 소유격 a the 기억하시고 이들은 명사 앞에 붙었습니다. 기억해볼까요? 자, 정관사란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자, the입니다. 굳이 해석하면 그라고 합니다. The flower, 그 꽃, the book, 그 책 이런 것들이니까 the가 있으면 명사가 있어야겠죠. 또 갑니다. 부정관사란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죠? a, an 굳이 얘기하면 한 개를 얘기한다. 그죠? A flower 이런 것도 될 거고. 자, 소유격은 대명사 파트에 자세히 배우실 거니까 여기 있는 것만 보세요. My, 나의, her, 그녀의, 뭐 명사 있어야겠죠. 그죠? 그래서 얘들 뒤에는 명사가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접근해 보세요. 내가 가는데 음, 이런 문제가 있어. 풀고 싶은데 빈칸 앞에 an 보이세요? 그러면 소유격 the니까 한정사죠. 뒤에 뭐가 필요해요? 명사가 필요합니다. 보기를 봤더니 invite를 활용했는데, 그죠? 명사 보이세요? tion 보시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앞에 붙는 거 기억하셔서 소유격 the는 명사 앞에 붙는 한정사다. 물론 더 많지만 기본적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오케이? 자, 뭐 기출 변형 문제 하나 갖고 왔는데 막 복잡해 보이죠? 똑같습니다. 우리 전명구 지우기로 했고 앞에 뭐가 보이세요? the가 보이시죠? 그럼 뭐가 필요해요? 명사가 필요합니다. 접미사 판단하셔서 tion으로 결정을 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활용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지금쯤 막 궁금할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 아니, 소유격하고 a 같은 게 명사 앞에 나오면 두 개 한꺼번에 쓸 수 있나요? My, a, book 안 되나요? 뭐 그런 궁금증을 가질 수도 있죠. 오케이? 근데 자, 여기 적어놔 보세요. 하나의 명사 앞에는 하나의 한정사만 써야 돼요. 말 그대로입니다. 보이세요? 자, the 썼으면 나머지 못 쓰는 거예요. 오케이? A 썼으면 나머지 못 쓰는 거고 his book, 소유격 썼으면 a나 the를 못 쓰는 거죠. 몇 개밖에 못 쓴다? 한 개밖에 못 쓴다. 그거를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또 궁금해서 그러면 아니 얘는 왜 쓰는지 알겠죠? 그의 책인 걸 얘기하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a book도 되고 the book도 돼요? 아, 그러면 어떨 때 a를 쓰고 어떨 때 the를 쓰나요? 궁금할 수 있죠. 설명드릴게요. 잘 보세요. 자, 어, 자 쉽게 한번 설명할게요. 제가 지금 강의하고 있는데 문 열고 남자가 막 뛰어들었어. 근데 모르는 남자예요. 자, 모르는 남자 소개하고 싶은데 모르는 남자니까 제가 얻을 수 있는 정보는 남자 한 명이라는 것밖에 없죠. 그럼 뭐라 그럴까요? He is 그냥 a man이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문 열고 남자 막 뛰어들었는데 공유야. 막 원빈, 박보검, 그죠? 누군지 다 알아요. 저도 아는데 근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 그럼 어떻게 해요? 어, 여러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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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남자요 라고 하겠죠. 그러면 he is the man 이라고 할 겁니다. 자, 차이점 뭐냐면 제가 아니까 뭐 붙였어요? the를 붙였고 모르니까 뭐 붙였어요? 모르니까 a를 붙였죠. 그죠? 같이 해볼게요. 여러분. 알면 the, 모르면 a. 다시. 자, 알면 the, 모르면 a로 기억을 해주세요. 오케이? 자, 길을 가다가 꽃을 처음 봤어. 처음 본 꽃이야. 모르는 꽃이잖아요. 뭐래? Oh, there is a flower. 꽃 한 송이 있네. 라고 할 겁니다. 근데 그거 집에 가다 생각해 봤더니 아까 봤던 그 꽃이 너무 예뻐. 아까 봤던 내가 아는 꽃이죠. 그럼 이제 뭐라 그럴까요? The flower was beautiful 이라고 하겠죠. 오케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 잠깐만 볼게요. 다음 시간에 배우실 건데 미리 살짝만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other인데요. 여러분 어렸을 때 혹시 뭐 another, the other 들어보셨나요? another, the other 뭐 그런 거 있었죠. 막 그냥 외우셨을 거예요. 이해를 좀 시켜드리면, 자, other는 명사가 될 수 있는데 이런 뜻이고요. 가산명사이기 때문에 another, others가 될 수 있습니다. 혼자 못 쓰이고 이런 게 붙는데, 자, 한 번, 한 번 더 할게. a하고 the 중에 알면 뭐라고요? The, 모르면 뭐라고요? A, 모르면 뭐라고요? 알면 뭐라고요? 알면 뭐라고요? 모르면 뭐라고요? 모, 아, 모, 아, 모, 모, 아, 모, 아. 모르면?
그렇습니다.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한 번 더 해주세요. 그러면 알면 the, 모르면 a. 시작. 알면 the, 모르면 a. 기억하시고요. 갑니다. 공 두 개 있습니다. 제가 하나 고를게요. 여러분 제가 하나 골랐으니까 여러분 다른 거 고르세요. 하나 골랐으니까 한 개밖에 안 남았죠. 그럼 여러분이 뭘 고를지 전 뻔히 알아야 몰라요. 한 개밖에 없으니까 얘 갖고 갈 거잖아요. 알면 뭐 붙인다고요? The 붙이기로 했죠. 그래서 뭐라고 해요? The other라고 해야죠. 구제해석하면 나머지 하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또 갑니다. 이번엔 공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제가 하나 고를게요. 다른 거 고르세요. 되게 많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이거 고를지 이거 고를지 제가 알아야 몰라요. 모르죠. 아까 모르면 뭐 붙인다고요? A 붙이기로 했죠. 그래서 뭐가 돼야 돼요? another가 되겠죠. 구제해석하면 뭔지 모르겠지만 막연하게 또 다른 한 개 여기 another가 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판단하셔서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시간 배울 거니까요. 다음 시간에 뭐 others, the others 더 많습니다. 아, 그것들 차차 볼 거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형용사도 명사 앞에 쓸 수 있겠죠. 형용사는 명사를 꾸미니까요. 예를 들어서 woman이라는 명사 앞에 pretty 나올 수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형용사는 모든 명사 앞에 쓸 수 있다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오케이? 근데 Pretty Woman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Pretty Woman? Pretty Woman은 맨살집 타이틀곡입니다. 맨살집 타이틀곡이에요. 죄송합니다. 자, 그만할게요. 자, 아, 자, 지금쯤 되면 또 궁금해요. 선생님, 그러면 한정사도 명사 앞에 나오고 형용사도 명사 앞에 나오면 둘 다 쓸 수 있나요? 얘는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때 순서를 기억하셔야 돼요. 자, Pretty Woman 누구 타이틀곡이요? 제 타이틀곡이니까 제가 적어놨습니다. My Pretty Woman이에요. 자, my는 소유격이니까 한정사죠. Pretty는 형용사고 woman은 명사가 됩니다. 이 순서를 기억하셔야 돼요. 외쳐볼까요, 여러분? 한영명, 시작. 한영명. 한 번 더 시작. 한영명으로 기억을 해주세요. 오케이? 중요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보세요. 빈칸 무슨 자리? 한형. 명이죠? 그럼 다 뭐가 돼야 돼요? The good information. 명사 나와야죠. 또 갑니다. 빈칸은 무슨 자리? 한 형이니까요. 다 뭐가 돼야 돼요? My beautiful 형용사가 들어가겠죠.